여러분은 일상생활에서 현금과 카드 중 어떤 것을 더 많이 사용하시나요? 거래 시 카드와 같은 비현금 지급 수단이 90% 이상 사용되는 사회를 캐시리스 사회라고 부르는데요. 우리나라는 전 국가적 흐름의 핀테크 산업 육성과 캐시리스 사회로의 편리성에 따라 캐시리스 사회로의 진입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캐시리스 사회에서는 다양한 형태의 화폐가 공존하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카드, 모바일페이뿐만이 아니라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인 CBDC의 개념도 새롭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편리한 캐시리스 사회에서 여전히 극복해야 하는 점도 존재하는데요. 디지털 정보 격차와 전산장애 등의 문제가 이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캐시리스 사회로 나아가야 할까요? 궁금하다면 지면에서 확인해주세요.